아니! 아, 너무 좋아서 눈이 돌아가 버렸어요. <laughs> 너무 속물 같아. <laughs> 방금 웃는 얼굴이 너무 속물 같았어. 애들 다 왔니?
다 왔니? 다들 공부하기 싫어서 갔니?
군주님도 좋지만 대빵님이랑 바삭님 보고 싶어요.
<laughs>
알았어, 보여줄게.
<laughs> 다 왔니? 애들 좀 오면 알려주려고 했는데. 다름이 아니고.
다름이 아니고.
다 있지? <laughs>
다름이 아니고. <laughs> 다름이 아니고.
어, 보인다.
<laughs> 일단 나오지고 얘기해요.
지금 얘기해.
<laughs> 살짝, 살짝.
살짝, 살짝.
아, 나와요! <laughs> 개웃겨. 맞아, 맞아. 누가 말했는데 다리부터 보여주더라. 내 다리부터 보여줄게.
<laughs>
<laughs> 얼른 보여주세요! 아니, 이게, 여러분, 이게 저희도 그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. 그 만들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분이 갑자기 만들어서 메일에다 쏜 거예요. 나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.
와시 이제 나도 버튜버.
생겼어요.
얼굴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그러게.
<laughs> 얼굴이 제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.
그래서 조금 트래킹이 딸려요.
마오리 스트리머 버튜버 데뷔했다.
얘들아, 나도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데뷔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. 옷을 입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많은 걸 넣어주셨더라고요.
와앙 대빵 버튜버다.
안녕. 자, 이렇게 옷을 또 이렇게 입혀주셨어요. 쩔죠? 너무 큰 선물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다니.
진짜, 진짜 감사합니다.
제가 지금 정말 말문이 막혀서 지금 입이 안 열리네요, 지금. <laughs> 말문이 막혀서 입이 와!
그거 맞냐고.
와!
그거 맞냐고.
와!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바사기도 있어요.
<laughs>
짠. <laughs>
바사기는 호찌랑 동기화 돼 있어요.
아니, 아까까지 잘 됐는데 잠깐 기다려봐. 여러분에게 제 생얼을 보여드릴 때가 됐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뭘 보여주는 건데.
제 생얼을 보여드릴 때가 됐걸요. 이렇게 빨리 보여드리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어우, 날 것이다 진짜. <laughs> 얘들아, 이것도 나야. 얘 나라고. 여기 뒤에 있는 얘는 가짜라고. 이게 진짜 나라고. 이게 진짜 나라고. 입을 열어봐봐. 정말 무뚝뚝하고. <laughs> 아니, 너 눈 이렇게 입 치근뜨고 웃지 말라고.
<laughs> 무서워.
무섭다고. 아!
누구야?
아니! 아, 너무 좋아서 눈이 돌아가 버렸어요. <laughs> 너무 속물 같아. <laughs> 방금 웃는 얼굴이 너무 속물 같았어. <laughs> 저는 기분이 좋으면 눈이 돌아가요. <laughs> 오늘도 기분이 째진다.
무서워.
대빵 너무 무서워요. 익숙해져야지 이제. 눈 위로 돌아가면서 웃는 버튜버 흔치 않다.
평생 대빵님과 함께 할게요.
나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웃어줬어. 어때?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진짜로 찐으로 웃으면 이렇게 눈이 돌아와.
저희가 오타쿠인 걸 가끔 탓해요. 버튜버.
아, 이 비즈니스적으로 웃으면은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웃을 수 있는데 <laughs> 진짜 웃으면 <laughs> 눈이 돌아가.
비즈니스. 이건 비즈니스.
아니 비즈니스 표정 왜케 잘생겼냐고요.
진짜.
등장 물결표 물결표.
<laughs> 또 웃었어, 또.
<laughs> 비즈니스 표정. <laughs> 아, 자꾸 눈 돌아가게 하네.
아, 이거.
<laughs> 지정 버튼 다 해주셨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은 평범한 거고, 이렇게 하면 홍조가 생기고요.
맞아, 맞아.
이렇게 하면 화나요.
<laughs>
아이! 선물! 고맙다가! 아! 좋은 기념사진 남겨서 보내자.
어, 좋아.
자, 그 키메가오, 키메가오 가장 자신 있는 얼굴입니다. 자, 비즈니스 얼굴.
잘생긴 얼굴.
자, 얘들아 같이 찍을 거니까 같이 김치.
비즈니스, 비즈니스. 다들 웃어. 눈동자가 많이 떨려요. <laughs> 힘드신가 봐요.